어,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잘 계수를 한번 해보셨습니까? 에, 정말로 우리가 지나온 날들 한번 생각해보고 또 기억해보고 하나님 앞에서 내놓는다고 하면, 제대로 찾았다고 하면 한 가지밖에 안 나올 겁니다. 아, 감사밖에 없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될 겁니다. 어, 저와 똑같은 사람을 만났어요. 어, 저에게 좀 운동을 도와주는 분인데 언젠가 내가 이분에게 복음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번 화요일에 갔더니 그분하고 저하고 둘만 남아있는 시간이 됐어요. 제가 일부러 그날은 복음을 전하려고 주보를 두 개를 가져갔거든요. 가서 예, 물어보니까 저하고 똑같더라고. 자기 뭐 외가 쪽 어머니 쪽이 다 믿는 분들이라 자기도 뭐 미션 스쿨 나오고 교회도 오랫동안 다녀봤고, 근데 작아라. 어쩌면 내하고 똑같은지. 그래서 제가 내가 이십 년 동안 종교인 생활했던 거, 가짜였던 거, 그거 말했어요. 그리고 내가 만난 그리스도 설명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목회자가 되고 여기 있고 또 자매님 앞에 내가 복음 전하게 됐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복음을 전하고 함께 영접하고 그랬는데요. 정말 지나온 날들을 아무리 계수해봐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남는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일밖에 없습니다. 바울이 고백했지 않습니까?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감사가 안 나옵니까? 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감사할 게 너무 많은데 우리가 놓쳐버릴 때가 참 많습니다. 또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셨습니까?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충족시켜 주셨어요. 사실 부족함 없을 만큼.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이미 들어가 있는 그 노예 근성, 틀린 각인, 뿌리 체질, 그것 때문에 문제가 아직 다가오지도 않았는데 미리 염려하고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결국 그 사람들은 가나안 땅 단 한 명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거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언약이 희미해서 그래요. 언약이 분명하다고 하면 도리어 믿음에 도전하고 원네스 되고 그랬을 건데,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 성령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체험해야 될 게 뭡니까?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하였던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는데 우리가 왜 체험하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가장 좋은 그 집중의 시간, 그 서밋 타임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날마다 늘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미션을 주시고 성취하실 하나님, 우리는 그래서 믿음의 그릇만 조금 준비하면 됩니다. 네 입을 넓게 열어라. 내가 치유를 했기 때문에 우리 수준, 우리 살아온 그거 가지고 믿음의 그릇을 삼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그릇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왜냐, 지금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은 앞으로도 틀림없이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받은 축복, 우리가 뭐 받은 축복이 너무나 많은데 이번 주일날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요, 오늘 새벽 기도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첫째, 우리는 남은 자다. 요즘 이렇게 표현했어요. 칠십 인 제자. 우리는 이 축복 속에 들어와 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순례자의 길을 가는 것이다. 순례자는 길을 가는 거죠. 우리는 순례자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는 정복자다. 우리가 받은 축복입니다. 많이 얘기했습니다만은 지금 흘러나오는 말씀의 흐름 따라서 세 가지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남은 자가 누굽니까? 성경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가 남는 것처럼 그 그루터기가 거룩한 씨다고 그랬어요. 그루터기, 이게 남은 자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아직 생명이 있어요. 이 생명이 그리스도인데 뿌리가 살아있으면 남아, 위에 잠깐 남아있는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틀림없이 새로운 줄기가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게 우리 기성세대예요. 그러면 거기에 새순이 이제 맺히게 되겠죠. 나중에 열매까지 맺히게 되겠죠. 그 새순이 우리 렘넌트다 그랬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남은 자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남은 자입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남았냐? 그것만 생각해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광야 사십 년 동안을 갔는데 그때 이 사십 년 동안 출애굽한 백성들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다 하나님 불러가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남은 자의 축복을 몰라요. 안타깝게도 애굽에서 열 가지 그 기적을 체험하고 마지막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른 날 사백삼 년 노예 생활하는데 빠져나왔으면 사실은 끝난 것 아닙니까? 완전 답내야 되거든요. 그것도 부족해서 홍해 앞으로 일부러 끌고 갔어요. 하나님이. 홍해의 기적도 보여주셨어요. 그 정도면 됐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믿음이 좋아서 열 가지 기적과 아마 홍해의 기적만 봐도 일평생 동안 불신앙 안 하고 살아갔을 건데, 노예 생활을 오래 해서 그런지 조금 영적으로 사람들이 너무 맛이 가면 감사도 감사가 안 돼. 응답인지도 몰라. 축복도 축복인 줄 몰라요. 결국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출애굽한 사람들 다 데려갔어요. 신학자들이 연구하기로는 최소한 육십만에서 많게는 이백만까지 될 수도 있다. 그 육십만이라고 칩시다. 육십만 명이 출애굽을 했는데 사십 년 동안 육십만 명을 다 장사 보냈어요. 지냈어요. 결국은 거기 새로 태어난 후대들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들만 남은 자가 되었어요. 안타깝지요. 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때 남은 자가 누굽니까? 다니엘, 세 친구, 에스더, 뭐 느헤미야, 이런 사람들이죠. 남은 자가 시대마다 언제나 있었어요. 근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일을 했거든요. 일곱 명의 렘넌트도 쉽게 말하면 남은 자입니다. 우리는 그 축복의 반열 속에 부름받았음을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나는 교회 다니는 성도다 이렇게도 생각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은 이 시대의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소원을 이룰 남은 자로 나를 불러주셨다. 초대교회 우리 주님이 다른 거 남기지 않았잖아요. 열두 사도 그리고 칠십 인 제자. 이게 남은 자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해되지요? 이렇게 되어지면 아, 내가 그 축복 속에 지금 서 있구나. 그럼 두 번째, 남은 자가 가지고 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남은 자는 어떠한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영원한 해답. 끝났다. 그리스도 복음으로. 남은 자의 미션, 하나님의 나라.
남은 자의 방법, 오직 성령. 이게 남은 자가 가지고 있는 비밀이에요. 다른 것이 필요치 않아요. 그리스도 복음으로 재해석해 보니까 우리 지난 과거도 감사가 되고 발판이 되고 우리의 사역이 되고 방향이 되고 전도의 방향이 되고 많은 사람 앞에 증인으로 설 수 있는 거예요. 맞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오늘을 해석해 보니까 현실이 문제되지 않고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문제가 아니고요. 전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예요. 축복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 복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남은 자는 이 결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복음이라는 안경을 가지고 모든 것을 보고 재해석해 보니까 아무것도 문제가 안 돼요. 남은 자 가지고 있는 비밀이에요. 그리고 나의 남은 있는 인생의 미션은 뭐냐? 하나님의 나라. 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현장 속에 나를 칠십 인으로 불렀기 때문에 또 다른 칠십 제자를 우리에게 붙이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게 내 힘으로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오순절날 가장 먼저 이거 체험한 거예요. 아, 성령 충만. 이비에스 요원합니다. 훈련을 하는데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만 누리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부터 이제는 오직 그리스도라고 하는 오직 복음에 이거 가지고 모든 것을 다 본다. 모든 것을 이거 가지고 해석한다. 그렇게 하면 돼요. 내 남은 인생에 미션이 있다고 하면 아파트를 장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이다. 그리고 제자를 남기고 갈 것이다. 남은 자의 비밀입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은 남은 자 중에 남은 자이기 때문에 기도수첩 어제 그제 하셨죠? 렘넌트 이번 여름 행사를 통하여서 꼭 세 가지 찾아내세요. 첫째, 다가올 미래가 있어요. 미래 캠프. 성경은 미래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그 예언이 하나도 빠짐 다 성취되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또 전도자의 메시지를 통하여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어떻게 되어질 것이다 다 알고 있었어요. 노아는 알았잖아요. 백이십 년 후에 일어날 홍수 심판을 알고 방주를 지었잖아요. 다 알았거든요. 그래서 미래 캠프, 지금 영적인 완전 혼란 시대입니다. 해답이 없다 보니까 어디 종교에 해답이 있습니까? 세상에 저 세 단체가 어마어마한 능력을 과시하는 것 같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더 깊은 영적인 문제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어려움 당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 달란트 캠프, 분명히 나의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아니다 보니까 사실은 힘든 거잖아요. 이것도 조금 해봤다가 저것도 조금 해봤다가. 어른들은 그렇다 쳐요. 그러나 우리 후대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이 맞는지 분명히 확인해야 돼. 그것도 말씀 속에서도 확인하고 전문인들을 통하여서 좀 확인을 해야 돼요. 전문인들은 앞서간 사람이기 때문에 쉽게 보여집니다. 아, 정말 이게 달란트가 맞겠다 안 맞겠다. 대학을 졸업했는데 아직도 하나님 나의 것이 발견 안 됐다 이러면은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먹고 살기 참 어렵죠. 경제 때문에 굉장히 곤란해지겠죠. 요즘 저 청년들은 그런 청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면서 뭐 직장 일자리가 없다, 뭐가 없다, 돈이 없다, 캥거루 뭐 새끼도 아니고 대학 졸업해갖고도 부모한테 용돈 타고. 저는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나의 것을 분명히 찾아야 되는데 진짜 말씀 속에서 나는 삶 흐름 속에 있다고 하면 틀림없이 찾을 것인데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그리고 전도라고 하는 이 삶 흐름 속에 있으면 이거 찾을 건데 이것을 실제로 못 누리다 보니까 못 찾는 것 아니냐. 불신자들 말은 참고 마세요. 진짜 하나님이 나의 것 있거든. 이걸 찾아야 되니까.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라고 그랬습니다. 기도 캠프. 기도가 되어지냐 안 되어지냐. 자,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순례자가 가지고 있는 힘이 뭡니까? 모든 것을 초월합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그냥이 아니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힘이 기도 속에 있습니다. 순례자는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남은 자는 이미 끝을 아는 자예요. 완전한 해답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순례자는 뭡니까? 기도의 힘을 가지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게 순례자입니다. 길을 가는 사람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기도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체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니, 보좌의 능력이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 아닙니까?
다음 주 이제 주일날 이비에스 개인양이 훈련을 시작하면서 한 주간 동안 특새를 할 겁니다. 매, 매달 첫째 주마다 특새, 이번 주 했어야 되는데 이번 주에 제가 내일 모레 출타가 있어가지고 다음 주로 미뤘어요. 할 겁니다. 진짜 우리 이비에스 요원들은 다른 거 필요 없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이거 봐야 되니까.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고 있지만 보좌로부터 임하는 그 능력을 체험하는 그 시간이 바로 기도 시간이다. 이게 순례자가 가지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비밀입니다. 또 순례자의 사명은 뭡니까? 길을 가는 자이기 때문에 어떤 축복을 누리냐? 자기 자신이 먼저 성령 충만을 체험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고 누리는 겁니다. 이번에 그 목사님이 그 러시아에서 순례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 쓴 책을 우리한테 소개한 적이 있잖아요. 제가 그 책을 봤어요. 꽤 두껍더라고. 나 두꺼운 책 제일 싫어하는데. 그래서 기술책보다 더 두꺼운 거 나 다 싫어합니다. 뭐 두꺼워. 그래서 내가 가히 봤어요. 조금 러시아 정교회가 좀 뿌리 내린 나라다 보니까 천주교적인 그런 색깔이 많죠. 꼭 주문을 외우듯이 막 했던 것도 하고. 그래도 내용이 있어요. 자기 자신이 성령 충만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어떻게 기도하는지 물어보고, 그게 기도 캠프거든요. 어떻게 기도하는지 물어봐야 돼, 렘넌트가. 선생님에게. 선생님, 어떻게 기도할까요? 기도 내용은 어떻게 할까요? 시간을 어떻게 정하는 게 좋을까요? 물어봐야 되거든요. 자기가요, 자기 혼자 깊은 영적인 기도의 비밀을 누리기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일일이 찾아가고 다 묻지 않던가요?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하고 한 달, 두 달 같이 살기도 하고 배우려고. 나중에는 자기 혼자서 말이요, 기도가 되어지기 위해서, 아니 산을 지키는 사람이 됐다니까, 산지기. 그리고 오두막, 그 오두막 한 채를 주는 거예요. 산을 지켜달라고. 거기서 육 개월을 일 년 동안을 거기 지내면서 혼자서 깊은 기도의 비밀을 하루 종일 누리는 거예요. 그 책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아, 그렇다. 순례자는 그러한 힘이 있어야 된다. 또 길을 가는 자이기 때문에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모든 만나는 사람을 축복하는 겁니다. 기도는 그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주의 성령께서 오늘 저 사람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현장을 기도로 살리는 자예요. 이게 순례자입니다.
참 대단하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이 발걸음이 옮겨지는 모든 현장에 있는 저주 재앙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 가문의 모든 재앙의 통로를 막아버린다. 이 지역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 우리 안성 임마누엘교회 기도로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순례자라고 했어요. 나는 순례자 말이요. 우리 옛날에 불렀는데 그냥 불렀는데 알고 보니까 보이는 모든 것, 발걸음이 닿는 모든 것, 만나는 모든 사람 다 축복하고 다 살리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내용도 보니까 어렵지도 않아요. 주의 성령께서 오늘 저 사람에게 역사해 주십시오. 문제 만난 이 현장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했다니 간단하게 뭐, 뭐 고급스러운 뭐 대단한 단어를 뭐 신학적인 단어를 써서 기도한 게 전혀 아니었어요. 너무나 간단하면서도 정확하게 선포만 했을 뿐인데 그 응답이 일어났다니까요. 이게 순례자예요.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비에스 개인 양육 훈련을 통하여서 딱 세 가지. 여러분 말씀을 받거든 진짜 여러분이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세요. 묵상을 통하여서. 그러면 이걸 편집이라고 그랬죠. 내 것으로 만드는 거. 똑같이 말씀 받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주는 메시지는 다를 수 있으니까 말씀이 들어가면 다 살아요. 모든 것을 말씀 속에서 답을 찾아야지 말씀 밖에서는 해답 찾을 수 없습니다. 해답 찾아도 답 아닙니다. 말씀 속에서 모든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편집해야 돼. 이 말씀을 진짜 내 것으로 묵상하면서. 이비에스에 오는 두 번째가 뭡니까? 기도의 깊은 집중을 통하여서 내 인생을 새롭게 날마다 설계해가는 거예요. 기도로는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기도 속에서는 얼마나 할 수 있잖아요. 못할 게 없잖아요. 기도 제목 가지고 제가 일부러 새벽 기도 때마다 여기에다가 우리 전체 합심 기도 제목을 적어 놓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 함께 기도하자고. 오늘 우리 교회 기도 제목 이거라고 계속 하잖아요. 기도로 설계하는 거예요. 세 번째, 내 현장 속에다가 조금씩 적용해야 안 되겠습니까? 이걸 디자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면 굉장히 작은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큰 작품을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앞주부터 이제 우리 목요일까지 우리 대학 미션홈에 있었던 전사님도 잠깐 나왔고, 이제 내일 선교사님 들어올 거니까 우리 렘넌트 대학생들도 나왔어요. 렘넌트 대학생 두 명에 제가 미션을 남겼어요. 내가 새벽 기도한 메시지 있지? 그거 전부 녹취해가지고 나한테 다시 보내고, 그리고 새벽 기도 때 했던 그 말씀 중에서 내가 오늘 붙잡은 말씀, 내가 오늘 실천할 거, 도전할 거 요약해서 보내라. 그랬더니 두 명이 잘해요. 보니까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작은 작품. 기록으로 남기지 않으면 역사가 안 됩니다. 기록으로 남겨야 역사가 됩니다. 기록으로 남겨야 작품이 됩니다. 우리 송병 집사님이 각 주일 강단 말씀을 기도로 이렇게 이 그림으로 그려냈잖아요. 참 잘해요. 그러고 보면 내용이 있어. 자, 훈련이 부족한 게 아니고 우리 이비에스 요원들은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영적 상태만 살려버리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복자. 이미, 이게 중요하지요. 이미 이미 그리스도께서는 승리하셨다. 그렇죠? 다 이루셨다. 승리하신 겁니다. 부활이라는 말이 뭡니까? 다시 살아나시다 그 말도 되지만 영적으로는 승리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모든 흑암 세력을 이기셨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다. 저주를 완전 멸하셨다. 지옥 권세를 이기셨다. 그게 그리스도의 부활이요. 주님은 이미 승리하셨어요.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기를 세상 끝날까지요. 그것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함께. 그러면 이 약속 잡았으면 됐죠. 다 끝난 것 아닙니까? 함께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이게 정복자가 기억해야 될 메시지입니다. 우리를 향하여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어두운 데 있던 우리를 불러냈는데 왜 불러냈냐? 그의 그 거룩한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아름다운 그 덕, 아름다운 그 메시지, 이 복음을 선포하라고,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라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사로 부르셨어요. 승리하신 주님이 가야 되는데 칠십 인 제자를 둘씩 짝지어가지고 먼저 보냈다니까요. 그럼 우리는, 우리 현장은 뭡니까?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이니까 대상자가 있는 거죠. 우리는 대상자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단. 완전히 장악하고 있죠. 이게 가져다 주는 흑암 문화.
모든 사람을 멸망시키는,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 현장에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이게 정복자예요. 전혀 어려운 게 아니지요. 세상 나라, 사단 나라, 완전 흑암으로 가득 차 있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정복자, 이러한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매일 현장에 나갈 때마다 이 확신 가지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은 나를 남은 자, 이 마지막 때를 위해서 남은 자로, 그리고 나에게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살리는, 보고 듣고 느끼고 만나고 모든 걸 다 살리는 순례자, 그리스도의 이 승리의 깃발을 가는 곳마다 꽂는 겁니다. 이게 정복자입니까? 그러면 정복자가 마지막에 남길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성전입니다. 이방 신전, 종교인들이 만들어 놓은 많은 우상 신전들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사명 다 하고 마지막에 남길 것이 뭐냐? 이 성전 남기고 가는 거예요. 다민족 이방인들이 와서 복음받고 훈련받을 수 있는 이방인의 뜰이 있는 성전. 지금 영적 질병시대 정신병을 비롯해서 중독과 마약, 완전 가정 다 깨어지고 후대들이 무너지는 이런 때에, 이번에 미국에 보세요. 국가적인 그 행사하고 있는데 이십 대예요. 스물두 살인가? 거기다 대고 무차별 사격. 또 수십 명 죽었잖아요. 이야, 이거 뭐 완전 정신병자 천지요, 천지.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치유할 수 있는 기도의 뜰에 있는 성전, 우리 이삼칠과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렘넌트를 키울 수 있는, 훈련시킬 수 있는 그런 성전. 그게 정복자가 마지막 남길 겁니다. 우리는 틀림없이 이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이제 기억하세요. 나는 칠십 인 제자로 부름받았는데 어떻게? 이 시대를 위해서 남은 자로, 이 빛의 복음을 전달할 순례자로 가는 곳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꽂을 정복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확신 가지고 날마다 응답받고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천국이 이 보좌가 영적인 배경일 뿐만 아니라 천국 시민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마지막 때를 향하여서 남은 자로 또 순례자의 길을 가는 자로 정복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응답받게 하시고 새롭게 시작되는 이비에스 개인양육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새롭게 말씀으로 편집되게 하시고 기도로 남은 인생을 설계하며 날마다 현장에서 디자인을 하며 작은 작품들을 만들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